빗소리, 바람소리, 땀 범벅에 빗물에, 야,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라. 맞다. 우중등산 할 때 빗길 조심하세요. 아까 올라올 때 살짝 다쳤어. 돌에 찍혔어요. 밴드 해놨는데 올라올 때 또 그렇고, 이게 잘 미끄러져서 다칠 위험이 있네요. 힘들지만 재미있는 우중 등산이었어요. 하나의 주의사항, 제가 이거 느낀 점은, 판초우 입고 산행을 하니까 땀이 평소에 2배, 3배? 다이어트에는 좋겠네요. 그리고 이게 무게감이 훨씬 더합니다. 점점 무거워지는 느낌이에요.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 물이 안 젖은 것 같은데 판초이 때문에 어깨 피로감이 조금 더해요. 그러니까 평소 내가 한 500m, 600m 산 정도는 올라간다 싶으면 한 400m, 300m로 좀 줄어야 되겠어요. 체력적으로 소모가 더 하네요. 몸이 조금 더 무거워지는 느낌? 그래서 발걸음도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약간 쉬었다가 가면 좀 가벼운 느낌으로 좀 더 갈 수 있었는데 쉬었다 가면 더 무거워져요. 엉덩이가 더 축축해져서 그런지. 아무튼 약간 무게감이 더해지고 이 땀 배출도 많아지니까 약간 체력적으로 조금 소진되는 게 훨씬 더 많네요. 그런데 빗소리 듣고 이 바람소리 듣고 하는 또 그 맛은 또 따로 있어요. 이 톡톡톡톡 잎사귀에 떨어지는 이 빗방울 소리가 약간 경쾌한 사운드를 들으면서 행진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힘들어, 씨. ASMR.